네, 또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쉬면서 하세요. 네. 뭐 힘드시면은 뭐 잠깐 뭐 물이라도 마시고 오시던지 막 그러십시오. 네. 아, 저도 빨리 쉬고 싶네요. 네, 빨리 갈게요. 자, when evening came. 자, 뭐 할 때, 그 저녁이 왔을 때요. We were all very tired and sweaty, but we were happy. 우리 모두는요, 매우 지쳐 있었고, 땀에 젖어 있었죠. 땀 흘렸대요. But we were happy. 그러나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After another week, 이제 또 다른 그 주가 지나고 나서요. The home was finally finished. 그 집이 마침내 이제 끝났다. 마무리가 되었다. On the last day, 마지막 날, we had a party to celebrate the completion of the new house. 우리는 파티를 열었죠. 뭐 하기 위해서? To celebrate, 기념하기 위해서 또는 축하하기 위해서의 뭐를요? 그 새로운 집의 완성을요. It was the best way to end such an incredible experience. 아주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뭐 하는 방법인가요? 그것은 최고의 방법이었다. 뭐 하는데? To end, 마무리하는데 such an incredible experience. 뭐를 끝내는 겁니까? 그러한 아주 incredible한, 아주 훌륭한, 멋있는 그런 경험을 이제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아주 최고의 방법이었다. 뭐가? 그 celebration, 그 파티가요. So the entire community was there. 그래서 그 전체 그 지역 주민들이 was there, 거기에 있었다. So everyone was dancing or crying tears of joy. 아주 꼴값들을 떨고 있죠. 모두가 이제 다 같이 이제 춤을 추고 있고 그리고 또 뭐 하고 있는 거야? 또 울었대. 이제 눈물을 흘렸대요. 기쁨의 눈물을요. So I will never forget the looks on the faces of the family as they waved goodbye to us. 그래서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이다. 그 모습을요. 그렇죠? 또 어떤 모습인 거야? 얼굴인데 어떤 표정인 거야? 아, 나는 그 가족들의 표정의 그 모습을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을 거다. 이제 그러니까 그 가족들 얼굴 위에 있는 그 모습이니까 표정인 거겠죠. 뭐 할 때? 그들이 wave 흔들 때 goodbye to us 우리에게 이제 잘가 하고 이렇게 손인사를 할 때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as I look back on this trip, 자, look back 하면 되돌아보다거든. 되돌아보나? 되돌아보다. 어머 이제 뭐 과거를 되돌아보다 할 때 그런 되돌아보다. 자, 내가 되돌아봤을 때 이 여행을 I find it amazing. 자, 이때 find는요. 자, find가 이제 5형식 동사 해가지고요. 물론 뭐 물건을 막 발견하다, 뭐 어머 대륙을 발견하다, 뭐 그런 발견도 있지만요. 그냥 생각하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생각하다 또는 여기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나는 그것이 amazing하다라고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조금 어색하잖아. 그러니까 아, 나는 그 trip이 되게 amazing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 그쵸? That so many different people came together. 엄청나게 많은 그 다양한 사람들이 came together 다 같이 오고 뭐 하기 위해서 함께 오죠.
To build a house for a family they'd never met. 짓기 위해서 그 집을요. 근데 뭐를 위해서? 어떤 한 가족을 위해서. 근데 어떤 가족인 거야? They'd never met. 그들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그쵸? 이때는 had pp인 거죠. Had pp 과거 완료. 그 다음에 이제 amazing인데 왜 우리가 amazing 했는지 이제 대시 알려주고 있고요. 네. 그래서 for many of us, 그래서 이제 우리 대다수에게 있어서는요. It was the first time. 처음이었다. 네, 뭐가 처음이었어? We'd ever built a house. 우리 대다수에게 있어서는 그 집을 짓는 게 우리는 처음이었다. 그래서 the work was hard. 그 작업은 매우 힘들었다 또는 어려웠다. But not one person ever stopped smiling or even complained. 그런데 아무도 미소를 멈추거나, 자, stop 다음에는 항상 ing가 옵니다. 미소라든지 아니면은 뭐 미소를 뭐 멈춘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complain을 불평을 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I'm thankful. 나는 감사합니다. For the friendship. 그 우정에 대해서요. I have made through this trip. 내가 이 여행을 통해서 내가 그 만든 또는 내가 한 그런 우정에 대해서 난 되게 감사하고요. 그 in addition, 게다가요. I learned, 나는 배웠죠. So much. 엄청나도 너무나도 많이요. 뭘로부터? From the other volunteers. 그 다른 자원봉사자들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 그리고 이 가족들로부터 나는 많은 걸 배웠대요. So I thought I was there to give, but I received so much more in return. 나는 생각했죠. 나는 거기에 있다고 뭐 하기 위해서, 주기 위해서. 그러나 I received so much. 나는 너무나도 그 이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In return, 보답으로 또는 그 대가로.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clears throat> 그 가족들에게 오히려 내가 집을 선물해준다라는 그 개념으로 갔는데 오히려 내가 더 배우고 왔다라는 이야기죠. So this experience has inspired me to continue building houses for others. 그래서 이 경험은요, has inspired, 영감을 줬습니다. 나에게 뭐 하도록, 계속하도록. 자, continue 다음에도 ing 겁니다. 뭐 하도록, 짓도록. 뭐를? 집을요. 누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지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이 경험이 나에게 영감을 줬고 I hope it will also encourage my friends and family members to help out in the future. 자, encourage는 오형식 동사죠. 동사 다음에 목적어 왔고요. to부정사 목적격 보어 잘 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희망한다. 그것이 또한 격려하기를 또는 권장하기를 나의 친구와 가족들이 도울 수 있도록 그 미래에 도울 수 있도록 나는 권장을 한다. 그다음에 뭐 또 끊어서 가기엔 그러니까 그냥 바로 쭉 갈게요. 자, although 2 weeks may not seem like a long time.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2주가요. 매우, 자, seem like 하면은 뭐뭐인 것 같다죠.
2주가 매우 긴 시간인 것 같긴 하지만 I had a chance. 나는 기회를 가졌죠. 뭐 할 기회인 거야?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To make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아니면 learn about different culture. 다른 그 문화에 대해서 배운다든지 아니면 most importantly, 더 중요하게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는데 어떤 무언가야? That makes the lives of others better. 만드는 거죠. 그 타인의 그 삶을 어떻게 더 좋게 그 만드는 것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나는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I am so glad. 나는 매우 기쁩니다. 뭐가 기뻐? This family now has a safe place. 그리고 이 가족은요, 이제 가지고 있죠. 안전한 장소를요. 자, 어떤 장소야? 관계부사 where가 알려주고 있죠. They can lay their heads. 그들이 누울 수 있죠. 또는 놓을 수 있다. 그들의 머리를요. 그리고 I believe, 나는 확신합니다. 나는 생각합니다. Everyone deserves a decent home. 모두는, 자, deserve도 모의고사에서 우리 종종 봤어요. 뭐뭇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decent 하면은 괜찮은 이라는 뜻입니다. 괜찮은. 자, decent가 아래의 뭐라는 뜻도 있지만 괜찮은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모두가 이런 괜찮은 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right now, 지금 나는 이제 there are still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without a place to live. 있습니다. 뭐가 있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있죠. 전 세계적으로 뭐가 없는 살 집이 없는입니다. 이때 to live는 무슨적 용법이겠어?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So they are the reason why ordinary people like me want to go out there and help put a roof over their heads. 그래서 they are the reason. 그래서 그것들이 이유다. 근데 어떤 이유인 거야? 왜 평범한 사람들이, 근데 누구처럼, 나와 같은 그런 왜 평범한 사람들이 want to go out there, 왜 거기로 더 나아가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왜 돕고 싶어 하는지, 그쵸? 근데 뭘 돕는 거야? Put, 두는 거죠. 뭘 두는데? 지붕을요. 어디에다가? 그들의 머리 위에다가. 이해되십니까? 네, 다 됐네요. 네, 언제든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요, 질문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